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핑, 그러니까 이온주입 혹은 ion implantation 이런 것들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런 어, 뭐 N 플러스 채널이나 뭐 채널이란다, source drain이나 아니면 더 깊은 곳에 있는 이런 곳들, 뭐 뭐냐 엘디디나 아니면 channel stop이나 punch through나 punch through stopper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어, 특정 영역에 우리가 원하는 그 농도를 갖는 concentration을 갖는 도핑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방법을 이렇게 안에 집어넣는 방법들을 배울 텐데, 자, 태초에 네. 태초에 diffusion이 있었습니다. 네, 이거는 아주 과거의 방법이고요. 천구백육십 년도 이런 때 방식인데, 어, 방법은 이래요. 여기다가 내가 도핑할, 도핑할 물질을 여기다 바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열을 가해서 얘네들이 안쪽으로 이렇게 diffusion 되도록 하는 거죠. 단점은 명백하죠? 여기가 고농도겠죠? 당연히 여기가 저농도고 이런 농도차가 극심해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고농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 또 이제 좀 까다로운데, 그럴 때는 먼저 여기다 플러스를 도핑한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어, 마이너스, negative를 도핑을 해주면 상대적으로 여기는 보-, 원래 상태로 돌아오고 여기가 플러스, 아래쪽, 좀 더 아래쪽만, 이쪽만 플러스가 되는 뭐 그런 형태를 했었는데 요새는 안 쓰죠. 근데 어쨌건 어, 뭐 방법은 이 방법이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싸고 단순하고 이제 batch로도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내부 컨트롤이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현대의 방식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그러면 현대의 방식은 왜 필요하게 됐는가? 현대는 일단 ion implantation 이란 방법을 써요. 근데 왜? 왜 이걸 쓰게 됐을까? 어, device가 점점 작아지면서 그 굉장히 얕은 영역, 그러니까 shallow junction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 그 애들 간의 간격도 굉장히 줄어들었고요. 그래서 굉장히 좁은 분야에 몇, 뭐, 뭐 좀 심하면 몇 나노미터 정도까지의 영역에다가 도핑을 해줘야 되는 필요가 있었어요. 그리고 굉장히 그 도핑 농도가 높아졌습니다. 필요한 농도가. 이런 걸로는 diffusion을 하기 어려워요. 게다가 어, 내부, 내부 도핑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마치 이런 것처럼. 근데 보시면은 지금 N 플러스가 바로 있고 여기 P 플러스가 바로 있는 아주 끔찍한 형태의 도핑을 해줘야 되는 상태가 됩니다. 혹은 여기는 도핑이 없이 말짱한데 이 아래쪽, 이, 이 조금 더 아래쪽은 어, 고농도의 도핑을 해줘야 되는 어, 끔찍한 도핑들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아, 이건 diffusion은 안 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어, 이오, ion implantation이 좋겠구나 해서 ion implantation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자, ion implantation 뭐냐? 물리적으로 던져서 박아 놓는 겁니다. 즉 physical method죠. 굉장히 물리적인 방법입니다. 물리적인 방법. 그래서 어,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약간 sputter랑 비슷한 장점들이 있는데 장점, dopant. Dopant를 뭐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왜냐면 집어서 던질 수만 있으면은 다양? 다양함. <laughs> 집어서 던질 수만 있으면 어, 괜찮고요. 기체 상태일 필요도 없어요. 그냥 고체나 액체로도 가능합니다. 그냥 기체 상으로만 만들면 되니까 뭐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그 다음에 그 dose control, 그러니까 농도 컨트롤이 컨트롤이 매우 좋아요. 뭐, 뭐 십에 십에 십사 승에서 십에 이십일 승 per 센티미터 제곱, 아, 삼 승. 이 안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로 오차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아주 훌륭한 겁니다. 공, 그 공학에서는. 그리고 저온 공정도 가능하고요. 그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었죠. 예전에 그 고온을 했을 때랑 저온을 했을 때는 어, 차이가 많이 나죠. 그 내부에 뭐 고온에 의한 데미지도 많고, 네, 사용할 수 있는 물질도 많고. 여기서는 무엇보다도 폴리머 마스크를 쓸 수 있게 됩니다. 네, 폴리머 마스크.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나중에 배울 텐데 lithography를 할 때 어, 이 위에다가 폴리머 마스크를 덮어주고 그 위에 이제 뭐 다른 물질을 덮어서 이렇게 딴딴 뭐 그 다른 물질을 다시 거기 위에다가 어 대포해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데 저온 공정이 되기 때문에 폴리머 마스크 그 자체가 이제 implantation barrier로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네. Implantation 그 메커니즘 설명을 드릴 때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아니, 그, 그러니까 이게 여기 안 쳐박는 건데, 어, 예를 들어서 뭐 이 부분만 넣고 싶어요. 그럼 여기를 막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근데 이게 과거에는 어, 폴리머 같은 거 하면은 뭐 diffusion이면 다 녹아버렸겠죠. 타버리거나 막 날라 뭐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저온 공정을 함으로써 여기에 폴리머 마스크를 두고 어, 추가적인 공정 없이 바로 여기다 implantation을 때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Dopant의 분포, 어, doping profile, 뭐 tail tail 내가 뭐라 적은 거야? 네, doping profile을 컨트롤하기가 좋습니다.
네, doping profile. 이게 뭐냐면 어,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넣을 거예요. 여기요. 근데 여기는 엄청 높은 농도, 여기는 낮은 농도, 여긴 다시 높은 농도, 여긴 낮은 농도. 뭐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뭐 이럴 이럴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없나? 아, 뭐 꼭 없는 것도 아니네. 예. 뭐 이런 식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럴 때 diffusion은 절대로 불가능하죠. 뭐 이, 이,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이거 뭐 이 위에는 뭡니까? 벌써 실리콘도 아닐 거예요. 이 위쪽은 막 이상한 것들 막 껴가지고. 근데 어, 이 방법을 사용하면은 이 도핑 농도 그 profile을, 그 dopant의 분포죠, 분포. 분포를 컨트롤가 매우 좋아요. 막 어, 쭉 일정하다가 여기만 팍 늘려서 줄일 수도 있고, 여기 많고 여기 보통, 여기 주, 여기 줄고 여기 보통 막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요. 물론 어렵겠죠. 네. 그리고 어, diffusion은 이게 방향이 isotropic하죠. 근데 얘는 anisotropic합니다. 무슨 말이냐? 옆으로 퍼지지 않아요. 내가 여기를 넣었는데 diffusion 같은 경우에는 막 여기도 막 끼는 거죠. 이쪽 막 이렇게. 근데 ion implantation 딱 내가 원하는 이 위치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더 정교하게 만들 수 있죠. 정교하고 더 작게 만들 수 있죠. 네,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장점만 있는 공학은 없죠. 단점을 봅시다. 단점들은 뭐냐? damage가 있어요. 당연하겠죠. 막 실리콘 있는데 막 위에다가 막 물리적으로 막 때려 박아요. 막, 막, 막 이렇게 막 해서 여기 막 정착해요. 그럼 이, 이 길은 다 뭐 아프겠죠? 네, 아플 겁니다. 그러니까 이 damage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반드시 어, recover를 해줘야 돼요. 혹은 activation을 해줘야 돼요. 필수입니다. 필수. 안 그러면은 막 채널 만들어놨는데 막 이쪽으로 다 새고 그래요. 그러니까 recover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이거는 thermal 과정이고요. 뭐 annealing 같은 annealing 같은 과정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좀 특수한 효과들로 channeling effect라는 게 생깁니다. 이 channeling effect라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소자를 만들었을 때 이쪽으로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실리콘 구조가 약간 이제 육각형 형태로 보이는 면이 있죠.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도핑하고 싶은 애가 작으면 이 안으로 쑥 떨어져요. 이게 쭉 떨어져요. 그런 그러면은 이제 내가 계산하는 바에 아, 계산한 것보다 더 깊은 곳까지 들어가겠죠. 그럼 내가 원하는 그 농도가 안 나오겠죠. 그런 거를 이제 고려해 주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엄청나게 깊은 곳으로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깊게.
불가능해요. 근데 이거는 요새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게 소자를 작게 만들면 되기 때문에 아주 깊게 들어가지 못한다? 이건 상관이 없죠. 어, 굉장히 거대한 그 단점이 있는데 배치 공정이 불가능합니다. 공학에서 가장 중요한 건 throughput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throughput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안 나온다기보다는 낮죠. 낮은 throughput. 이게 무슨 말이냐? Diffusion은 그냥 열만 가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웨이퍼들을 막 이렇게 넣어놓은 다음에 이 뭐 furnace 같은 데다가 그 불 확 지피면은 이걸 한 방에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ion implantation이라는 거는 굉장히 복잡한 장비가 있어요. 막 여기서 이렇게 끓인 다음에 magnetic field를 걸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빔만 조절을 해서 여기서 가속을 하고, 아, 뭐, 뭐 초점, 초점 잡는 게 있나? 그리고 가속을 하고 해가지고 여기에 한 장씩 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throughput이 높을 수가 없죠. 네, 이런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그 throughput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어 좀 비싸지죠. 근데 뭐 어떻게 합니까? 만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렇게 만드는 게 전체적인 throughput을 봤을 때 diffusion보다 좋으니까 쓰기 시작했겠죠. 네. 아무튼 어 implantation의 장단점에 관한 얘기고요. 어 일단 그러면은 implantation 장비를 한번 대충 그려보도록 할게요. 요거 요 형, 요 형태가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어, ion implante, 그 ion implanter 장비를 보면은 그 원리를 보면은 이 과정이 굉장히 잘 이해가 되실 거라 믿습니다. 어, 먼저 ion을 만, 이 ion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여기 소스가 있어요. 그래서 ion generator가 있습니다. Ion generator, 예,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막 여기서 이제 뭐, 뭐 전기적인 뭐 sputter를 가하든지 뭐 그런 그런 방식으로 뭔가를 만들겠죠. 이, 이 이거 만들어지는 과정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건 그 다음에 이거를 pumping을 해요. 그래서 이 그 ion들을 이쪽으로 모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 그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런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 그 분석 장비가 있는데 analyzing magnet이라고 합니다. 이걸.
이게 뭐냐면 어 그 이온은 자기장을 걸어주는 걸로 인해서 생기는 그 경로가 다르죠. 그리고 그 경로는 어, 그 이온의 전하량과 질량에 관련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딱 원하는 그 이온만 골라내는 장치입니다. 뭐 조금 많, 좀 가볍고 차지가 높은 애는 많이 휘겠죠. 이렇게. 그리고 차지가 좀 무거운 애들은 좀 어, 천천히 휠 거고요. 그래서 아, 차지란다. 차지가 작고 그 질량이 무거운 애들은. 그래서 이걸로 분석을 해요. 이게 단위가 일 에이엠유 단위로 구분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수소랑 헬륨 정도가 아니라 뭐, 뭐 삼 헬륨, 사 헬륨을 구분해낼 수 있는 어, 수준인 거죠. 이렇게 어, 내가 원하는, 딱 원하는 이온을 뽑아냈어요. 그러면은 그것이 이제 가속기에 들어갑니다. 네, 가속기에 들어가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로 걸려 있고요. 그래서 한 영에서 이백 킬로 일렉트로볼트까지 가속을 해요. 그러면 여기는 여기 이제 뭐 스멀스멀 나온 애가 여기서 싹 빨라지겠죠? 네, 그 카트의 부스터, 음, 네, 그, 그 아무튼 빨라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원하는 방향에다가 딱 맞게 쏴주는 그런 렌즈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에 렌즈가 있는데 이거는 광학 렌즈가 아닙니다. 이거를 포커스 렌즈라 그러는데 이건 광학이 아니에요. <laughs> 절대 아닙니다. 이거 <laughs> 중요해요. 광학 아니에요. 이거 이거는 전기적 렌즈예요. 전기 렌즈, 로렌츠 렌즈라 그러나? 뭐 아무튼 그럴 텐데. 음. 어, 이래서 이렇게 해서 어, 여기서 이제 확 가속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속을, 아니, 여, 여기서 가속을 하면서 이게 이제 한쪽으로 모이게 되죠. 그리고 가는 동안에 뭐 이제 그 neutral beam gate나 혹은 뭐 neutral trap 이런 이런 이제 장, 장치들이 여기 뭐 이런 데 추가적으로 있는데 이건 이제 약간 불순물을 제거해주는 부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원하지 않는, 내가 원하지 않는. 그리고 이제 어 scan plate라고도 있는데 X and Y scan plate. 네, 이것도 내가 딱 원하는 그런 애들만 어, 골라내게끔 하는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그런 그런 애들 굉장히 많죠. 그 이 장비는 제가 이제 전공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고 아무튼 기본적인 구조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딱 내가 원하는 그 이온, 그 이온만 웨이퍼에다가 꽂아 넣는 거죠.
얘는 내가 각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막 돌릴 수도 있고 그래요. 아무튼 이런 어, 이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그 이온을 내가 계산한 바에 의해서 계산한 속도로 딱 웨이퍼에 들어가라. 요게 이제 ion implanta 아, ion implanter 장비의 이제 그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전하를 가지니까 어, 전류가 생기겠죠. 전, 전류라는 건 전하의 움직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그 들어오는 dose를 컨 dose를 측정해주는 장치가 있어요. 네. 근데 들어온 애들에 만약에 중성이 있다. 그러면 많이 들어왔는데 어, 많이 많이 들어왔는데 측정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neutral trap 같은 게 꼭 있어줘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안으로 들어오는 전류량을 통해서 도핑 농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네, 대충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쐈어요. 그러면은 얘들이 어 이렇게 드르륵 하면서 멈출 멈출 거 아닙니까? 아, 이것까지면 좀 영상이 길어지겠는데? 음, 음, 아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 네. 오늘은 어, 자, 어, 정리할게요, 그냥. 자, 어, 도핑 방식은 태초에 diffusion이 있었습니다. 근데 diffusion은 이렇게 위에다가 그 pre-deposit을 하고 열을 처해서 diffusion을 하는 거였는데 나빠요. 어, 왜냐? 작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깊숙한 데 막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현대는 ion implantation을 써요. 왜냐? Shallow junction에도 넣을 수 있고 heavy 도핑도 가능하고 내부에 도핑도 가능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ion implantation은 어떤 방법이냐? 바로 physical 방법. 네, 물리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그 sputter랑 비슷해요. 장점은 dopant의 종류가 다양합니다. 꼭 기체 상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어, dose control도 가능하고요. 굉장히 정밀하게 가능할 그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고 저온 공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폴리머 마스크를 쓸 수 있습니다. 폴리머 마스크를 쓰면은 공정을 추가로 쓰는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도핑 profile. 이 깊이에 따른 도핑 농도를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anisotropic해서 옆으로 안 퍼지기 때문에 더 정교하고 더 작게 만들 수 있죠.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 맞으면은 실리콘이 아파하겠죠? damage가 있습니다. Damage를 반드시 recover, activation 해줘야 되고요. 이것은 그 열 처리로 어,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channeling이라는 어, 그 뭐랄까 부가적인 이제 잘못된 효과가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short channel effect가 아니라 그 이온 주입할 때 결정 방향을 따라서 dopant가 쭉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그런 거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아주 깊게 못하는 단점이 있는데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요새는 작으니까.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배치가 안 돼서 낮은 throughput이라는 거예요. 낮은 프로, 낮은 throughput이기 때문에 조금 쓰기 아쉽지만 뭐 전반적인 throughput을 봤을 때 바뀌었으니까 이걸 썼겠죠. 그러니까 요거 두 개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아니다. 얘는 그래도 고려는 해주셔야 됩니다. 어, 단점이 뭐냐? 아, throughput이 나쁩니다. 이거 꼭 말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implantation 장비를 보면 어, 먼저 소스를 어, 이온으로 만들어주는 ion generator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펌프가 있고요. 그래서 얘를 이제 올려주죠, 위로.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analyzing magnet이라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 자기장에 의해서 그 전하량을 가진 입자가 휘는 정도를 봐서 어, 골라내고요. 내가 원하는 애를. 그 다음에 여기에 accelerator. 네, 여기서 가속을 빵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기적인 렌즈를 통해서 모아주고요. 안에 있는 중성 입자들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중성 입자들을 제거해주는 neutral beam gate나 neutral trap 같은 거를 여기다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엑스엔와이 scan plate라는 어, 장비를 그, 그, 그 장치를 통해서, 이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있으니까 아마 어, 아, 자, 뭐, 아무튼 어, 뭐 이런 그 이것도 뭐 불순물을 제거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웨이퍼, 원하는 그 dopant를 딱 모아가지고 여기다 땅 때려줍니다. 그래서 그 들어오는 전류량, 그러니까 이게 전하가 들어오는 거니까 전류량이 있을 거고, 그 전류량을 통해서 도핑 농도를 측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시간에는 왜 그럼 이게 멈출 때 멈, 어, 어떻게 멈추는가, 멈추는 거에 대한 메커니즘이랑 그 다음에 뭐 이제 어 뭐냐 또 부가적인 효과들이나 아니면 마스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